순천대학교 종교역사문화센터는 전남 동부 기독교 문화유산과 지역사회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국립순천대학교 인문학술원 종교역사문화센터가 전남 동부 기독교 문화유산과 지역사회 출판기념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강성호 인문학술원장은 앞으로 연구의 지평을 호남 지역 남장로회까지 넓혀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순천 선교부를 중심으로 한 전남 동부 지역 연구들을 해왔는데요. 올 1월부터 시작을 해서 앞으로는 순천, 목포, 전주, 군산, 대전 등 호남 지역 선교부 전체를 이제 비교 연구하는 작업을 순천을 중심으로 해서 해 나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강성호 순천대 인문학술원장의 주제 발표와 이홍술 하오르신학교 교수, 박정환 순천 동명교회 목사의 토론 등이 진행됐습니다.